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날마다 말씀고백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보시면서도 빛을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고 그대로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둠을 보면서도 빛이 있으라 선언하십시오. 사망을 보면서도 생명이 있으라 선언하십시오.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선언함으로 인생을 영광스럽게 창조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멸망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멸망할 수 없습니다. 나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나는 연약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하지 않습니다. 나는 연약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하지 않습니다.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내 영에 영생이 들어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내 영에 영생이 들어왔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순간 위로부터 태어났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순간 위로부터 태어났습니다. 나는 신적인 생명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신적인 생명을 가지고 있으며 예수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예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예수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예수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예수 생명으로 숨쉬고 나는 예수 생명으로 숨쉬고 나는 예수 생명으로 움직이고 나는 예수 생명으로 움직이고 나는 예수 생명으로 승리합니다. 나는 예수 생명으로 승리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승리가 나의 본성입니다. 승리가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이기는 자로 태어났습니다. 나는 이기는 자로 태어났습니다.
나는 승리하도록 지어졌습니다. 나는 승리하도록 지어졌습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절대적인 승리와 성공과 탁월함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절대적인 승리와 성공과 탁월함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위기를 극복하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위기를 극복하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도전을 환영합니다. 나는 도전을 환영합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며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떤 시험도 견디며 어떤 시험도 넉넉히 이깁니다. 어떤 시험도 견디며 어떤 시험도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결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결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결코 멸망할 수 없습니다. 나는 결코 멸망할 수 없습니다. 나는 승리만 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주님, 주님과 교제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과 교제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갈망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갈망합니다. 주님을 더욱 간절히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간절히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욱 가까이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욱 가까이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더욱 가까이 더욱 자세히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더욱 가까이 더욱 자세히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오직 주님만을 추구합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오직 주님만을 추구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지 못하고 흔들렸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지 못하고 흔들렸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들지 못하고 무너졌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들지 못하고 무너졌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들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굳게 붙들겠습니다. 주님의 생명을 굳게 붙들겠습니다. 주님의 생명을 굳게 붙들겠습니다. 주님의 승리를 굳게 붙들겠습니다. 주님의 승리를 굳게 붙들겠습니다. 나에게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나에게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내 온 영과 혼과 몸과 삶에 주님의 생명과 강건함이 솟구칩니다.
내 온 영과 혼과 몸과 삶에 주님의 생명과 강건함이 솟구칩니다. 나에게 예수 생명, 승리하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나에게 예수 생명, 승리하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